처음 엑셀을 접하시는 분들, 그리고 아직 사회초년생 분들, 자, 발상을 좀 뒤집어 보자고요. 반대로 하면 돼요. 대각선을 중심으로 하자는 게 아니라 글자를 먼저 중심으로 놓고 그 위에 대각선을 얹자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.
안녕하세요. 엑셀에 갓 입문한 신입사원입니다. 저희 회사에선 표 만들 일이 많아서 아예 정해진 규칙이 있는데요. 머리글의 왼쪽 첫 번째 셀은 무조건 대각선으로 텍스트를 넣으라고 합니다. 지금까지는 그냥 Alt 플러스 Enter로 줄 바꿔서 입력했는데요. 나중에 셀 크기를 조정하거나 내용을 수정하면 글씨가 이상하게 밀리거나 줄 간격이 완전히 깨져버리더라고요. 보기도 지저분하고 셀마다 다시 손봐야 하니까 너무 비효율적이에요. 혹시 이걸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?
안녕하세요. 신사고찰 이이사입니다. 오늘도 해주세요를 들고 왔는데 엑셀 대신 해주세요, 엑셀을 대신 해달라는 사연을 좀 가지고 왔네요. 오늘 사연 보니까 표 머리글 셀에 대각선 텍스트를 넣는 방법이 궁금하다라는 사연이에요. 보통 이제 매출 차트라든지 아니면 뭐 공문서 이런 것들을 보면 이렇게 대각선이 아마 보일 겁니다. 자, 실제로 회사에서도 보고서를 만들 때 엑셀을 많이 사용하니까 엑셀이 단순하게 데이터를 축적해서 로우 데이터를 활용하는 그런 데이터용으로도 쓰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엑셀은 다양한 기능을 갖고 있다 보니까 퍼포먼스용으로도 많이 쓰죠. 자, 그랬을 때 회사에서 보고서를 만들다 보면 대부분은 이 셀 서식에서 대각선을 먼저 만들고 그 이후에 셀 크기를 늘려가지고 글자를 그 사이에 끼워 넣는 분들 꽤나 많으실 거예요. Alt Enter로 줄바꿈을 하는 건 모두가 아마 아, 요렇게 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방법일 겁니다. 자, 하지만요, 요 방법도 물론 좋은 방법이에요. 잘 사용한다면. 근데 문제가 있죠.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. 이렇게 하면 좀 참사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죠. 정렬도 이상해질 가능성이 있고 누가 조금만 건드려도 이상해지고요. 셀 너비를 바꾸게 되면 또다시 정리를 해야 돼요. 자, 그래서 오늘은요, 셀 대각선에 글자를 깔끔하게 넣는 꼼수 딱 1분 만에 끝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함께 가시죠. 자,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요, 처음 엑셀을 접하시는 분들, 그리고 아직 사회초년생 분들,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작업을 할 때 대각선을 먼저 그어놓고 그걸 기준으로 쓰면서 Alt Enter를 발견하고서 신세상을 발견했다라고 굉장히 혼자 기뻐합니다. 자, 발상을 좀 뒤집어 보자고요. 반대로 하면 돼요. 대각선을 중심으로 하자는 게 아니라 글자를 먼저 중심으로 놓고 그 위에 대각선을 얹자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. 먼저 머리글에 넣을 두 항목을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름과 날짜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. 일단 조금은 띄워놔야 되니까 띄어쓰기를 좀 넉넉하게 조금 띄워볼게요. 자, 이건 나중에 글자 위치를 조정할 텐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그리고 이제 첫 번째 항목을 선택을 해주시고요. 우클릭 해주시고 셀 서식, 그리고 아래 첨자, 그리고 두 번째 항목은 위첨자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두면 두 글자 간격 균형이 깨지지 않습니다. 그러면 셀의 크기가 바뀌어도 대각선의 비율이 달라져도 어때요? 두 항목이 중심을 만들어 줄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이제 셀을 선택해 주시고요. 홈 탭에서 가운데 맞춤 정렬을 클릭해 주면 마지막으로 셀 서식에서 대각선 테두리를 이렇게 한번 추가를 해 볼게요. 그럼 어때요? 완벽하게 대각선에 글자가 딱 붙죠.
화면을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셀 크기를 바꿔도 어때요? 글자 크기가 안 깨지고요. 필터, 복사, 정렬 다 문제없이 돌아가죠. 자, 지난번에 셀 병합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드릴 때도 언급을 제가 드렸는데, 엑셀로 문서나 표를 디자인할 때는 최대한 다른 기능들을 살려줄 수 있도록 이 원래 기능을 쓸 수 있도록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우리가 이걸 편리하게 쓰려고 만드는 게 엑셀이잖아요. 그래서 제약이 많고 손이 많이 간다? 그럼 이게 굉장히 불편해지는 도구로 오히려 바뀌게 됩니다. 자, 이런 게 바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엑셀 실무에서 쓸 수 있는 꼼수다. 자, 오늘의 이사님 해주세요. 자, 오늘 제가 보여드렸던 이 방식은요, 저희 유튜브 숏폼에도 분명히 존재를 하는 내용이고요. 신사고찰 이이사 엑셀 실무 신사고찰 이이사의 풀엑셀 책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상세하게 제가 내용을 풀어서 써놨습니다. 사회초년생분들이 아무래도 이 엑셀 만질 일들이 굉장히 많죠. 근데 엑셀을 어디서 전문적으로 배울 일이 잘 없다 보니까 좀 헤매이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실 거예요. 회사에서 상사분들이 친절하게 알려주신다면 굉장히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꽤나 많으니까 저희가 직접 좀 도움을 드리려고 아마 이런 본편을 준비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편하게 DM 보내셔도 좋고요. 그리고 더보기란에 보시면 구글 폼, 댓글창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많이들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이직이라든지 퇴사라든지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생길 수 있는 다양한 그런 고민들 얼마든지 제가 환영하고 있으니까요. 많이 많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해주세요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